네, 안녕하세요. 악마입니다. 오늘은 악마님이 만들어주시는 건데요. 어, 누가 내 스킨 믿겼네. 뭐야, 누가 내 스킨 믿겼어. 이제부터 제가 악마님 것만 계속 하기로 해가지고 딴 거 할 때도 있어요. 제작자 악마 짧은 탈출맵입니다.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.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. 스폰 포인트. 블럭 부수기 X 표지판 꼬리길. 거미줄 통과. 예! 오케이. 네. 아님 돌아가시오. 아, 이게 아니네요. 어차피 여기다! 통과. 어, 잠깐만요. 그때요. 제가 안 읽어준 게 있어가지고. 이 아주 아주 쉬운 미로. 네, 아주 쉽죠. 기자 이건 갈랑길 아닌가? 양반, 제 프로에서 악마님 것만 하라 해서 삼 행운. 어떡하지? 스폰 포인트를 스폰 포인트 좀 어쩔 수 없이 해야겠네. 에이씨. 네, 계속하겠습니다. 통과. 아까 여기서부터 했죠. 왜 여기서 스폰이 되신 거야? 스폰 포인트를 해야 돼요. 이거 지금 한번 해보진 않았어요. 이건. 됐다. 카트를 다시. 난 여기다. 어. 몰라? 예. 어? 이럴 수가. 어? 뭐지? 어, 괜찮아. 아직 스폰했어. 어, 스폰 안 했다면 난 죽었어. 여기 뭐지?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.
그렇다면 답은 저기밖에 없고 타고 가야지. 어? 없어졌어요. 뭐냐, 부시시오. 부실게요. 나 부시는 거 좋아하는데. 흙 필요 없어. 이따가 뭐가 필요 없어. 점프맨은 없는 거래요. 악마님이랑 통화해봤어요. 통과. 저 있으니까 이걸로 탈게요. 레일을 타고 가시오. 네. 오. 금세계를 찾았다. 네. And. 이 스마트 무빙 있으면 타고 싶다. 네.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기한, 아, 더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이었습니다.